떨리지만 아버님과 같이 무대를 설 수
네요.
아버까지는 내가 용납을 하지만
예.
선생님과 <laughs> 예. 예.
선생님.
제 신변을 위해서 아버님으로 가죠.
예. 그러니까요. 예.
미스터트롯2 스페셜 콘서트가 공개됐습니다. 종영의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 탑세븐의 뜨거운 무대와 반가운 얼굴 박서진, 김용필, 황민호의 무대가 펼쳐졌는데요. 놀라운 건 특별 콜라보 무대가 펼쳐졌는데 바로 장인어른 이용식과 사위 원혁의 합동 무대가 펼쳐진 것입니다. 원혁은 현재 조선의 사랑꾼에 출연 중인데 장인어른 이용식이 그간 딸 이수민의 결혼을 반대하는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. 원혁은 이용식의 반대로 2년 넘게 교제 중인 딸 이수민과 결혼을 허락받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상하지 못한 두 사람의 콜라보 무대에 시청자들은 놀란 반응을 보였습니다. 탑세븐을 비롯한 진해성은 이용식의 결혼 승낙을 설득해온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이런 노력 때문인지 이날 이용식과 원혁이 감동의 무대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원혁은 이용식과 함께 남진의 파트너를 선곡했는데 두 사람은 무대에서 눈빛을 교환하고 등을 맞대고 춤을 추는 등 다소 어색하지만 화기애애한 무대를 펼쳤습니다. 두 사람의 무대에 방청객들 또한 큰 환호를 보냈는데 무대가 끝난 뒤 원혁은 아버님과 무대에 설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했고 그래서 더 떨렸다며 저한테는 오늘 이 자리가 꿈의 무대였다. 아버님과 호흡을 맞출 수 있는 것에 너무 감사하다고 무대가 끝난 소감을 전했습니다. 이를 듣던 이용식은 원혁이 아버님이라는 말에 아버까지만 허락된다며 여전히 선을 긋는 모습이었는데 이 모습을 지켜보던 방청객들이 야유를 보내며 아버님 허락을 요구하자 이용식은 결국 허락을 하게 되었습니다. 많은 팬들 또한 노력하는 원혁을 마음으로 응원하고 있는 상황임을 알 수 있는데요. 완벽하진 않지만 공식적으로 원혁을 사위로 받아들이며 이를 옆에서 지켜보던 탑세븐의 트롯맨들은 원혁을 응원하며 깊은 환호성을 보냈습니다. 원혁과 탑세븐의 트롯맨들을 응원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